여보, 날씨 짱 좋아. Go! 안녕하세요. 노잼 헬린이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한강에 라이딩 나왔습니다. 오늘 계획대로는 새벽 라이딩을 하려고 했었는데 늦잠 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오후 1시 한 반 정도 됐는데 늦게 아침에 과일 주스만 대충 먹고 <laughs> 얼른 준비해서 라이딩을 나왔습니다. 날씨가 더우니까요. 낮에 사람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라이딩 중에 촬영하는 게 바람직한 거는 아니잖아요. 위험하기도 하고 나만 위험한 게 아니라 상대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데 최대한 안전에 신경을 써서 집중해서 촬영하면서 라이딩하고 있으니까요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구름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 구름도 예쁘고 물론 여름이라서 덥기는 한데 습하지는 않아서 불쾌지수가 높거나 그렇지는 않네요. 저는 라이딩 할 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여행을 하는 느낌? 라라라. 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점심 먹으러 가는 중인데 뭐 먹을까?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. 망원동에 잘하는 생선구이집이 있거든요. 거기 고등어구이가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고등어구이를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설렁탕? 모르겠어요. 일단 미리 정하는 것보다 <laughs> 이따 가서 땡기는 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뭘 먹어도 맛있어요. 운동하고 나서는 뭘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음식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 뭐든 잘 먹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아하. 오늘 진짜 구름이 너무 예뻐요. 구름이 너무 예뻐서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저는 쉬는 날에는 이렇게 라이딩 합니다. 스트레스도 풀고, 그리고 워낙 활동적이고 운동하는 거 좋아해요. 그리고 운동이 물론 육체적으로 건강해지려고 하는 것도 있는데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정신적으로 굉장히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좀 착해지는 기분도 들어요. 그냥 마음이 착해져요. <laughs> 그래서 운동 많이 많이 추천드리고 싶어요. 뭐 수영이 됐다, 다른 스포츠가 됐다, 운동 많이 많이 하세요. 조심해, 여보. <laughs> 진짜 하늘이 너무 예뻐요. 구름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, 힐링돼요. <laughs> 와, 너무 예쁘죠? 와. <laughs> 여보, uphill. 이제 uphill이야. Uphill을 한 손으로 가보겠습니다. 살짝 uphill이었어요. <laughs> 짠! 오늘 점심을요, 이름 뭐더라? 메밀 막국수인가? 그거 먹었어요. 시원하게 메밀 막국수? 메밀 물 막국수? 아무튼 그걸 먹고 지금 행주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카페 갈 거예요. 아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, 이제 자연이 너무 좋아요. 새소리도 너무 좋고, 이 바람도, 이 선선한 바람도 너무 좋고, 평화로운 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길이 너무 예쁘죠? 서울만큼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는 곳이 없대요. 저는 서울, 그 다음에 멀리 간 게 정서진, 아라뱃길, 그리고 저쪽으로 팔당, 양수역, 양수리 그쪽까지 간 게 저는 최대 멀리 가본 건데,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, 멀리 다니시는 분들은 전국을 다니시잖아요. 근데 서울만큼 자전거 도로 잘 돼 있는 곳이 없대요. 그러니까 서울 시민분들은 많이 누리세요. <laughs> 축복받으셨습니다. 길도 정말 잘 돼 있고 중간중간 계속 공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길이 더 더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자전거 타시는 모든 분들이 안전하게 타셔야 되니까 계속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아요. 여행하는 것 같아요. 나비도 있고 <laughs> 산새 소리도 되게 잘 들리고, 매미 소리도 조금 들리는 것 같아요, 이제. 아, 너무 행복합니다. 행복은 진짜 멀리 있는 것 같지 않아요. 소소한 행복. 내가 순간순간 느끼고 즐기고 경험할 수 있는 게 다 행복인 것 같아요. 대단한 걸 해서가 아니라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때그때 즐기면서 살아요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마음먹기 달린 것 같아요. 나는 불행하다고 <laughs> 생각하면 그것도 끝이 없고, 나는 누구보다도 행복한 사람이라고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 또한 진짜 큰 행복인 것 같아요. 아, 와! 저는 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무서워해요. 물놀이가 조금 재밌기는 한데, 발 담그는 정도는 좋은데 저는 수영하고 막 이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원래 물을 어렸을 때부터 무서워했고 그냥 무서워요. 공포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, 물속에 들어가면. 그리고 고소공포증도 있어서 높이도 못 올라가요. 그리고 차를 오래 타도 좀 멀미하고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이쁜 길로 갈 거예요. 와, 아, 여기가 천국인 것 같아요.
풍경 좀 보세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에이, 갑자기 빵이 먹고 싶어요. 달달한 허니브레드 같은 빵이 먹고 싶어요. 휘핑크림을 가득 올려놓은 빵이 먹고 싶습니다. 제가 행주 가는 길에, 고양시 방면으로 행주 가는 길에 이 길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길이 진짜 꼬불꼬불 너무 이뻐요. 그리고 굉장히 낭만적이에요. 여기는 급커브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올 때마다 새로운 곳을 여행 가는 기분? 아, 여기 가을에도 진짜 이뻐요, 이 길이. 저는 개인적으로 팔당 방향보다 이쪽 방향을 더 좋아해요. 길이 너무 낭만적이에요.